자, 다음에는 어, 이, 이 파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어, 파동은 이제, 어, 이제 뭐 여러 가지 적어놨습니다만, 이 파동이라는 것은 어, 규칙적인 에너지 이동이다. 그리고 어, 두 가지로 구별할 수 있는데, 예, 하나는 역학파고 어, 다른 하나는 어, 전자기파다. 역학파는 역학적 에너지가 매질을 통해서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는 현상이다. 이 경우 매질 자체는 이동하지 않고 에너지만 매질의 다른 쪽으로 전달된다. 뭐 간단한 예로 어, 물에다가 돌을 갖다 던지면은 이 돌의 에너지가 물 분자에 전달되죠. 그럼 물 분자가 그 자리에서 진동하고 그 진동이 옆에 있는 물 분자한테 전달, 전달하고, 자, 그래서 어, 에너지가 어, 주기로 전달되는 현상. 그것이 이제 우리가 수면파의 대표적인 것이고요. 음파도 어, 마찬가지고, 음파도 어, 이, 이, 이 에너지가 어, 이 공기 분자를 진동시키고 그 진동 어, 에너지가 주기 공기 분자한테 전달, 전달, 전달 해가지고 어, 에너지가 전달되는, 다른 쪽으로 전달되는 어, 그러한 현상, 어, 이걸 갖다 우리가 음파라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지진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러한 어, 이 역학파는 어, 이 매질이 필요하죠. 그래서 에너지를 어, 전달, 한 곳에서 다른 곳으로 전달시키는 어떤 매질, 그래서 어, 어, 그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전자기파는 어, 하전입자의 진동 또는 뭐, 어, 이 하전입자가 가속되든지 감속되든지 할 경우에, 예, 그래서 전자기파가 나옵니다. 그래서 전기장하고 자기장이 엇갈려 나타나가지고 그 에너지가 어, 전달되고, 어, 그 전자기파의 어, 이 방정식은 막스웰이라는 어, 방정식, 막스웰이라는 사람이 이 그 설명한 막스웰 방정식으로 표현되는데, 뭐 이거는 우리가 어, 물리, 일반 물리학 이에서 배우기 때문에 뭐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않기로 하고, 어, 단, 단지 전자기파는 어, 하전입자의 진동 때문에 생기고 이 전기장, 자기장이 발생하고 그 공간을 통해서 이동하는, 에너지가 이동하는 현상이다. 자, 그래서 어, 이 역학파와 전자기파의 큰 차이점은 전자기파는 어, 에너지를 전달하는 매질이 필요 없다. 어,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역학파는 어, 반드시 매질이 필요하고 나머지 성질은 다 똑같아요. 똑같은 그러한 어, 성질을 파동이기 때문에 파동, 파동에 관계되는 어, 성질은 동일한데, 에, 이 매질이 있냐 없냐, 매질이 필요하냐 필요하지 않냐, 어, 이게 또 차이가 있고, 물론 또, 어, 이, 이, 이 주기하고 진, 진동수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역학파하고 전자기파는 어, 이 진동수 차이가 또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것이 차이가 나지만은 이 파동이라는 어, 관점에서는 뭐, 어, 뭐, 어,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어, 파동의 모양에 따라서 어, 우리가 어, 두 가지로 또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동의 진동 방향과 그래서 어, 이 진동 방향하고 진행 방향이 이 수직인 경우하고 수평인 경우 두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횡파라 하는 것은, transverse wave라 하는 것은 이 파동의 진동 방향과 파동의 진행 방향이 수직한 그런 경우, 우리 줄을 갖다가 어, 이 진동시키면은 이 파 진동하는 것은 아래 위로 하지만은 어, 전파는 이쪽으로 하잖아요. 그래서 서로 수직이죠. 그래서 진동 방향 수직, 수직이고, 그리고 어, 모든 전자기파는 어, 전부 다 횡파입니다. 그 진동 방향과 어, 진행 방향이 수직입니다. 그래서 횡파, 대표적인 횡파는 현의 진동과 어, 전자기파다. 그렇죠? 그래서 현은 아래 위로 진동을 하고 파동은 이 수직 방향으로 진행한다. 그래서 종파가 있는데, 종파는 어, 이 파동의 진동 방향과 그리고 진행 방향이 평인 그런 경우를 갖다 우리가 어, longitudinal wave라 해서 종파라고 합니다. 종파의 대표적인 것이 음파입니다. 음파는 어, 이 공기 분자들이 이런 식으로 진동하거든요. 진동하고 전파도 똑같은 방향으로. 자, 그래서 음파가 어, 대표적인 종파의 하나다. 그래서 어, 어, 이 음파를 갖다 설명하는데, 음파는 매질이 소한 부분, 진동하니까 소한 부분과 밀한 부분이 반복적으로 나타나가지고 에너지가 전달된다. 그래서 그래서 소와 밀한 부분이 수평 방향으로 반복적으로 나타나고 또한 파동의 진행도 수평 진동 방향으로 이루어진다. 자, 그래서 어, 종, 어, 횡파는 보다시피 예, 우리 현의 현을 진동시켜, 줄을 진동시켰을 경우에 에, 줄의 진동은 아래 위로 하고, 그리고 진행은 파 진행 이쪽으로 수직이죠. 그래서 어, 횡파가 되고요. 어, 스프링을 갖다 우리가 이 진동시켰을 경우에 두 가지 있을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진동시킬 경우에는 횡파고요. 이런 식으로 진동시켰을 때 종파라는 것을 알 수 있죠. 어, 음파는 이런 식이죠. 그리고 공기 분자가 어, 이렇게 진동하는데 공기 분자가 많은, 많은 부분, 밀한 부분과 소한 부분이 생기고 그것이 진동해가지고 어, 이쪽으로 파가 진행하니까 아, 이 진동 방향과 아, 파의 진행 방향이 이 동일한 방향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파의 모양으로 봐가지고는 우리가 어, 횡파와 종파로 나눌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은, 원인을 봐가지고는 어, 역학파하고 전자기파로 나눌 수가 있죠. 자, 뭐 알다시피 어, 이 지진파에는 어, P파와 S파가 존재하고요. 그래서 어, P파는 어, 모두 다 전, 어, 고체, 액체, 기체 다 전파 가능하지만은 S파는 이런 식으로 진동하기 때문에 에, 이, 이 고체만 어, 가능합니다.
그렇게 이걸 이용해서 어, 이 지구 중심이 고체로 이루어졌다는 것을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이 파동의 이 원인에 따른 구분, 그리고 파동의 모양에 따른 구분에 대해서 어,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파동이 있을 경우에 에, 파동이 이제 어, 이, 이, 그 물리적 성질, 물리적 성질을 갖다가 우리 구별하는데, 에, 앞에서 우리가 어, 이 단진동, 단진자, 어, 어, 그리고 무리진자에서 봤다시피 이 반복적인, 이것도 반복적인 운동이죠. 반복적으로 에너지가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예, 반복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이, 이 파의 어, 어떤 성질을 갖다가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그 파의 주기하고 진동수, 뭐 그리고 이런 것들을 갖다가 파장 이런 걸 알 필요가 있다 이죠. 그래서 파장이 기냐 짧으냐, 그 진동수 크냐 작으냐, 뭐 주기가 크냐 작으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구분을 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 일 차원인 경우에 우리 간단한 경우에 일 차원 파를 한번 봅시다. 그냥 줄을 갖다가 흔들어 주는 경우에, 그래서 줄이 이런 식으로 어, 어, 각 위치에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스냅샷을 찍으면 어, 저런 모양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경우에 우선 이 일 차원, 간단한 일 차원 파의 경우에만 봤을 경우에 어떤 변수 y, y라는 하는 것은 줄의 현의 진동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이게 y죠. 아이고. 그래서 평행 위치죠. 평, 평행 위치에서부터의 높이가 y입니다. 그러면 또 음파의 경우에는 평행 위치에서 보다 비교해서 어떤 공기 분자의 밀도 이런 거죠. 여러 가지 물리량이 있겠습니다. 그 전자기파의 경우에는 어, 전기장의 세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이 물리량이 이, 어, 있는데 이 줄, 어, 이 현의 진동, 줄을 진동시킬 경우에는 평행 위치에서부터의 어떤 높이를 y로 할 수 있겠죠. 근데 이 y는 결과적으로 이 위치 x하고 t, 일 차원의 경우에 t 두 개의 변수를 가지고 있죠. 우리가 앞에 단진동 할 때는 어, 거기서, 어, 그 자리에서 계속 진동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 이 위치에 따른 변화를 볼 필요가 별로 없었어요. 그냥 시간에 따라서 어, 어, 이 반복하는데 몇 초 걸리느냐, 또는 뭐 일 초에 몇 번 진동하느냐, 뭐 그에 대해서만 어, 가능했는데, 음파는 이런 식으로 파라, 파라 하는 것은 결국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이 생기잖아요. 모양이 생기고 이 모양이 시간에 따라서 변하고 위치에 따라서 다 변하잖아요. 자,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이, 이 파동의 어떤 함수, 함수가 어떤 위치하고 시간 모두의 함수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러한, 어, 이 파가, 어, 시간에 따라서 변하고 위치에 따라서 변하기 때문에, 예, 그걸 관찰할 수 없어요. 관찰하려고 하면은 결국 하나를 갖다가 고정을 시켜야 돼요. 하나를 고정시켜야지, 예, 관찰할 수 있는데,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시간을 고정했다.
시간을 고정한 경우 t를 갖다가 고정하고 위치에 따라서 파의 모양을 알고 싶다, 그런 게죠. 자, 그러면 이제 줄을 매달았을 때, 줄을 흔들었을 경우에 에, 스냅샷 찍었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떤 순간에 에, 사진을, 어, 파동의 모양을 스냅샷 찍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런 모양이 되고, 결과적으로 저 경우에는 x를 갖다가 고정시키기 때문에 결국 변수가, 어, x죠. 시간을 갖다, 어, 고정시키기 때문에 x에 따른 어떤 위치에 따른, 어, 파의 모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파동도 반복적인 운동이기 때문에 에, 결국 이제, 어, 이 반복에서 다음 반복 가는데, 그래서 최고 높이에서 다음 최고 높이 또는 뭐 영에서 영 뭐 다 같습니다만은 마이너스에서 마이너스 똑같은데 어느 하나를 정하, 어, 정하면 되고요. 그 최고 높이에서 다음 최고 높이까지 도, 오는 도달하는데 여기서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잖아요. 요 최고 위치. 그, 그 사이를 갖다가 우리가 아, 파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파장의 이 정의를 여러분들이 기억해 둬야 됩니다. 그래서 파장이라는 것은 공간적으로 봐서 반복되는, 어, 까지의 어떤 거리를 갖다 우리가 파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파장이 짧은 파는 아주 빨리 바, 반복이 되고요. 파장이 긴 파는 천천히 반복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 파, 어, 파장으로서, 어, 파의 모양을 갖다 우리가, 어, 그 구별할 수가 있죠. 자, 다음에는 이제, 어, 어떤, 시, 어떤 위치를, 위치를 고정시켜 봅시다. X를 고정시켜 봐요. 위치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우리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스크린을 해가지고 요 다 가르고 요 지점만 한 지점에 어떤 빨간 뭐, 뭐 매듭을 갖다 매든지 줄의 경우에, 예, 그래서, 어, 저 매듭 부분을 갖다 관찰하는 게죠. 자, 그럼 봅시다. 적어놨는데 특정 위치만을 두고 나머지 부분은 모두 스크린으로 가린다고 생각해 보자. 그리고 그 부분에 푸른 매듭을 매두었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면 이 매듭은 시간에 따라서 오르락내리락 했죠. 것이다. 자, 이 매듭이 한 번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주기다. 그죠? 자, 이게 이제 T죠. T. 좌표가 T고, 그래서 이어서까지 주기가 T죠. 그래서 이 반복하는데, 에, 그 걸리는 시간, 앞에서 우리가, 어, 공간적으로 봤을 때는 반복하는데, 반복하는데까지 거리를 갖다가 파장이라 했는데, 시간적으로 봤을 때는 결과적으로 반복하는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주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진동수가 있는데, 진동수는 앞에서 봤다시피 주기 역수죠. 일 초 동안에 몇 번 반복하느냐, 진동하느냐, 그렇기 때문에 에, 주기가 한 번 진동하는데 에, 그 시간이기 때문에 이것의 역수는 바로 일 초 동안에 오르락 내리락하는 그 바, 어, 반복하는, 진동하는 어, 진동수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동수하고 주기는 역수다. 앞에서 우리 봤습니다. 단진동하고 단진자 운동에서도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어, 이 주기하고 진동수는 역수관계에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파동에 대해서, 파동에 관계되는 물리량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했어요. 파장, 람다로 표시합니다. 그리고 주기, T로 표시하고, 그리고 진동수 F입니다. 우선 두 개 관계가 F는 T분의 일임을 갖다 알 수 있고요. 자, 그런데 저 세 가지 물리량들이 서로 독립적이진 않아요. 서로 연관이 되어 있어요. 자, 왜냐하면은 파가 진행을 하잖아요. 진행을 하는데 한 공간에서 진행할, 진행했을 경우에 파장의, 파장의 파, 파의 속도가 있잖아요. 파의 속도가 있기 때문에 속도는 어떤 공간에서 파가 전파되는 속도는 고정되어 있잖아요. 자, 그래서 파의 속도라고 하는 것은 이 한 번 진동하는데 람다잖아요. 그렇죠? 한 번 진동하는데 파가 이동하는 거리가 람다죠. 그렇죠? 람다잖아요. 람다인데 일 초에, 일 초에 파가 몇 번 진동하느냐? 진동수만큼 진동하잖아요. 그래서 한 번 진동하는데 람다가 하는데 F번 진동하면은 결국 F 람다, 이거 속도잖아요. 속도 B입니다. 자, 이걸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걸 쉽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람다는 파가 한 번 반복하는데 이동하는 거리고, 그런데 파가 일 초 동안에 F번 진동하니까 람다에다가 F 곱하면은 바로 미터 per sec죠. 왜냐하면 이것이 이 미터고요. 그리고 T는 F는 T분의 일이기 때문에 결국 원 over sec, sec, one over sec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어, 미터 per sec가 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어, 이 파동을, 파동의 어떤 어, 이 그 물리량, 사동에서 파동의 물리량이 파장하고 주기, 진동수를 어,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데, 저, 저, 어, 이 세 가지 물리량이 이 서로 독립적이지 않고 그것이 속도, 파의 속도에 이런 식으로 연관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저 보다시피 파동은 시간에 따라서도 변하고 위치에 따라서도 변한다. 그리고 이 변화는 독립적인 두 변수인 시간과 위치에 따라 동시에 일어나죠. 자, 이에 따라서 파장, 주기, 진동수가 정의되는데, 그러나 물리량은 서로 독립적이지 않고 이 파동이 일, 일 초에 F번 진동하는데 한 번 진동하는데 거리를 람다 진행하기 때문에 결국 F와 람다 곱이 파동의 일 초 동안에 이동하는 거리, 속도라는 것을 우리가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 우리가, 어, 그, 어, 주로 이 물, 물리학 일에서는, 물리학 일에서는, 어, 이 역학파에 대해서 이야기할 거예요. 주로 역학파, 주로 음파에, 음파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할 것인데요. 어, 그래서, 어, 이 여러분이 이제, 어, 물리학 이는 배우지 않기 때문에 그냥 그렇지만 일상생활에 우리가, 어, 이 전자기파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전기, 전자기파에 대해서 뭐 간단한, 어, 이야기만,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전자기파가 있는지, 또 어디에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여러분 치의과니까 나중에 엑스레이를 갖다가 사용해가지고, 어, 치아를 갖다 관찰하는 이런, 어, 것을 할 것인데요. 그래서 엑스레이도 뭐 전자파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에 대해서 간략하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빛이라 하는 것은, 어, 물리학적으로 빛이라 하는 것은, 어, 모든 전자기파를 빛이라 해요. 그런데 이제, 어, 협의적으로 봐서는 사람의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전자기파를 우리가 빛이라고 통상 빛이라고 하는데, 물리학적으로 봤을 때는, 어, 모든 전자기파, 마이크로파, 라디오파, 뭐 엑스레이 뭐 모두 다 우리가 빛이라고 불러요. 그리고 좀 어려운 식으로 이야기하면은 이 빛은 포톤이라는 광자라는 입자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다 동일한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빛으로 이야기하는데, 예, 그렇지만 우리가 빛이, 우리가 통상 빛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의 눈으로 어, 관찰할 수 있는, 어, 대략 파장이 사백 나노미터에서 칠백 나노미터 사이의 전자기파입니다. 그래서 앞에서 봤던 전자기파는 모두 횡파고, 어, 이런 식으로, 어, 이, 이 하전입자 진동하면서 주위에 전기, 자기장, 전기장과 자기장이 만들어서 전, 어, 전파가 되는, 어, 이러한 현상입니다. 자, 그래서 전자파의 종류를 보면은, 어, 파장이 굉장히 짧은 거 하고요. 짧, gamma ray하고 이런 것들은 파장이 옹스트롱, 어, 단위예요. 그래서 옹스트롱 단위라는 것은, 어, 이 분자, 물체의 분자 사이의 간격이 대략 옹스트롱 정도예요. 그래서 gamma ray는, 어, 이 물체 사이를 지나갈 수 있죠. 지나갈 수 있고. 자, 엑스레이는, 어, 그보다 조금 길어요. 길어가지고 우리가 내부를 갖다 관찰할 수 있는, 어, 그러한, 어, 전자기파예요. 그래서 여러, 어, 의학 분야에서, 어, 엑스레이가 많이 이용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이 가시광선, 어, 이 파장이 짧은 쪽에서는, 어, 자외선이 있고요. 그리고 큰 쪽에서는 적외선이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의 눈으로 관찰할 수 있는, 어, 가시광선이 있고요. 그리고 파장이, 파장이 긴 것은 microwave하고 radio wave 이런 것들이 일상생활에, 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주로 microwave는 어, 이 파장이 짧은 것은 어, 이 주로 여러분 그 어, 스마트폰에 사용되고 있고, 라디오파는 라디오 쪽에 사용하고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이 그 전자기파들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자연적으로 얻을 수 있는 전자기파는 태양에서 오는 어, 빛에너지죠. 그래서 가시광선 영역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어, 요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가시광선 영역이에요. 그래서 이, 이 가시광 영역의 이 에너지가 가장 크죠. 그래서 어, 이, 이 적외선, 자외선은 좀 작고요. 그래서 태양에서, 어, 태양에서 어, 이 수소들이 핵융합에 의해서 에너지가 만들어지고, 그것이 이제 빛에너지로 지구하고 이 행성, 태양계를 돌고 있는 어, 행성한테 주어지고, 우리가 이 태양 에너지를 받아가지고 지구상의 여러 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물들이 물체를 인식하려고 하는데, 인식하기 위해서는 결국 이제 전자기파가 필요한데요. 그래서 우리가 물체를 인식한다 하는 말은 어, 전자기파가 물체에 부딪혀 가지고 오는 것을 관찰하는 게거든요. 그래서 사람의 눈은 어, 이 가시광선 영역의 전자기파를 반, 반사되어 오는, 물체에서 반사되어 오는 전자기파를 어, 관찰하는 그러한 어, 기관이에요. 어, 그래서 보면은 어, 사람의 눈은 이 네 개의 세포, C, C, 세포가 네 개예요. 그래서 blue, green, red 있고, 그 다음에 로드 하는 게 있어요. 그 로드 하는 셀은, 세포, 로드 하는 세포는 어, 이 에너지를 관찰하는 것이고, 그리고 파장별로 붉은 색깔 영역, 그리고 그린 색깔 영역, 레드 색깔 영역을 관찰하는 콘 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세포들에 의해서 빛에너지의 크기와 그리고 어, 이, 이 파장 영역을 따라 가지고 어, 이걸 갖다가 어, 관찰합니다. 그래서 전자기파, 빛, 빛의, 우리 태양에서는 전자기파 빛 에너지 자체가 어, 색깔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파장이 길고 짧을 뿐인데, 사람의 눈이 그 파장별로 색으로, 색으로 뇌에서 인식해 가지고 어, 이 물체의 이 모양을 판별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이 우리가 어, 이 모든 물체를, 물체를 갖다 관찰하려고 하면은 파동이 있어야 돼요. 파동이 없어가지고 우리가 만질 수 있지만은 어, 뭐 인식, 인식하기 위해서는 어, 어떤 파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음파도 많이 이용하죠. 음파도 이제 어, 지금 어, 자전거, 어, 자, 자, 자동차 뒤쪽에 후방 감지기도 어, 이, 이 초음파를 갖다가 발사해 가지고 물체에 부딪히는 걸 갖다가 관찰해 가지고 물체 사이 거리를 갖다가 알 수 있고, 그리고 어군 탐지기도 마찬가지예요. 어, 어, 어부들이 많이 이용하는 어군 탐지기도 어, 이 초음파를 물속에 쏘아가지고 그것이 고기에 반사되고 하는 걸 갖다가 관찰해서 어느 정도 어, 고기들이 많다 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이 레이더도 마찬가지. 레이더는 전자기파죠. 레이더는 어, 쏘아가지고 비행기에서 반사되는 걸 갖다 관찰해가지고 비행기의 위치를 관찰하고, 그래서, 어, 그래서 모든 그, 어, 물체를 관찰하는 데는 어, 음파가 필요, 뭐, 그, 저, 전자기파가 필요, 전자기파라든지 음파가 필요해요. 그래서 파동이 필요한 거죠. 그래서, 자, 그래서 이, 이, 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이 파동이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보는 거라든지 뭐, 어, 듣는 것도 그렇죠. 그리고 또, 어, 어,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가정에서 이용하는 현대적인 어떤, 어, 기기들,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어, 전자기파들이라든지 마이크로파 이런 것들을 갖다가 이용해서, 어, 그 물체를 관찰하고, 또 마이크로파 경우에는, 어, 그 에너지가, 어, 물 분자 에너지가 비슷하기 때문에 물, 뭐 그래서 음식을 데우, 데우는, 데우는 데 사용하고 여러 가지 형태의 이 그 전자기파 또는 역학파들이, 어, 우리 일상생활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이제 나중에 엑스레이를 사용할 것인데요. 어, 엑스레이 이, 이 발생, 어, 장치를 간단히 보면요. 뭐 딴 것이 아니고, 어, 이 전자를, 고속 전자를 갖다가, 어, 어, 이 뭡니까? 이 타겟 부분에 때리죠. 때리면은 이 고속 전자 갑자기 이 정지하고, 정지하죠. 그러니까 감속 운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앞에 이야기했다시피 전자기파라 하는 것은 하전 입자의 진동 때문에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 이 고속인 이 전자가 갑자기 이 정지함으로써 그 에너지를 우리가 엑스레이라는 전자기파 에너지로 방출된다. 그래서 그걸 이용하고 있습니다. 뭐 어렵게 이야기하면 좀 몇 가지 더 할 수 있는데요. 뭐 연속 엑스레이하고 뭐 고 엑스레이 있고 있는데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어쨌거나 기본적으로, 어, 이, 이 하전 입자가 갑자기 이 감속함으로써, 어, 이 가장 짧은, 상당히 짧은 어, 전자기파 방출한다. 그래서 그걸 갖다 우리가, 어, 이 의료 분야에서, 어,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렌트켄이라는 사람이 이 최초로, 어, 이 엑스레이를 발견했고, 어, 이 오른쪽 사진은 어, 렌트켄의 이 와이프, 자기 와이프의 이 그, 어, 손을 찍은 것이죠. 자, 그래서, 어, 이 엑스레이가, 어, 이 의료 분야에, 예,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재 모양은 대충 이런 모양이에요. 그래서 이게 필라멘트에서가 전자기파를 만들어 가지고 열을 가해 가지고 전자 금속에서 전자가 나와 가지고 이 타겟을 때려 가지고 이쪽으로, 어, 엑스레이를 방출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치과, 치과를 갖다가 어, 개업하든지 하면은 이러한 어, 엑스레이 이, 이 기기를 어, 사용할 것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어, 그, 어, 엑스레이를 이용해서 어, 우리가 내부를, 내부를 관찰할 수 있고, 그래서 병을 진단하는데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